육 일? S급? 야무쳤네. <laughs> 기운 좀 줘.
어, 다 떴어요? 아, 망했어.
어? 백이다.
백이다.
자, 탱아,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낮에는 정말 덥군요. 따사로운 햇살 아래 저 건너편에 왜 꽃길 모두 오지게 켜져 있습니다. 다 이유가 있지요. 뒤쪽으로 보시면 모두 켜져 있는데 찾아볼 수 없으나, 아, 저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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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로라 텅구리 옆에 있는 이십일 분 뒤에 열리는 저 친구가 다시 돌아왔다. 웰컴 백. 욕심에 가득 찼다고? 이 새끼 욕심내지 마. 지금 눈빛에 욕심이 가득 찼대잖아, 이 새끼야. 이 미친놈아. 어? 정신 차리라고. 욕심을 비우란 말이야. 어? 정신 차려. 그런 썩어 빠진 생각이면 안 떠. 어. 오늘 나와의 싸움이구만. 정신 차려야 돼. 먹겠다는 마인드는 안 돼. 어. 하, 이순신 장군님이 그러셨지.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하지만 포고에서는 반대지. 먹고자 하면 못 먹을 것이며 마음을 비우고 못 먹고자 하는 것만으로도 의의를 둔다면 나올 것이다. 칠 분 뒤에 웃음지래? 웃음지래? 안 해? 이제는 다시 볼 수 없다. 한 달간만 EX RAID 뮤츠를 만나볼 수 있다. 음, 잠 덜 깼네. 그건 맞지. 두 시간 잤어. 음, 그건 맞아. 굉장히 피곤하긴 해. 어, 지금 레시피 충전했어. 어. 서서서서서서서서서. 웃어? 그럼 웃지 우냐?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제가 잠을 못 자서 조금 민감하니까, 어, 아니, 속으로만 생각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말로 나와버렸네. 아, 죄송하고요. 예. 아, 죄송하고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하고요. 쏘리. 어, 어, 지금 잠을 못 잤어요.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를 이제 입으로 내뱉는 습관이 있어서, 음, 아, 오히려 더 텐션을 높이려고 굉장히 노력 중이야. 음, 이 노력을 여러분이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사, 삼, 삼, 이, 일.
뮤츠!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이죠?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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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색 뮤츠를 만나보는 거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사람 있겠지? 바로 합니다. 와, 역시 알캐출이야. 두근두근. 자, 라인업 바꿔보죠. 잠깐. 자, 시작합니다. 어, 맞아, 어. 뮤츠는 종료됐습니다. 본캐고요. 레전드 보신 준비 되셨습니까? 되셨나요? 볼 일곱 개 충분하다. 자, 이백이십 분과 함께 어, 백팔십 피 이삼팔칠. 오랜만에 쳐볼게. 요새 잘 안 해쳐지. 쓰리, 투, 원, 이로시. 웃어? 웃어? 아직 남았다. 나에겐 아직 한 장의 뮤츠 초대장이 남았습니다.
아니, 그래도 잡아야지. 이거 쉐볼이야. 교환해서 이거, 이 잠재적 백 퍼센트라고. 자, Excellent. 와, 볼이 너무 적네. 하나, 둘. 어우, 잡았고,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어, 그래도 잡았어. 어. 부캐 들어갑니다. 아, 너무나 아쉬워버리고요. 바로 들어가. 시간이 없어. 바로 들어가. 특별한 RAID battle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뭐야? 초대장 어디 갔어? 열받아. 아. 아니, 본캐 초대장을 받았는데 어떻게 이걸 안 보냈다고? 말, 말이 되나 이게? 아니, 이런 미친 짓 하는 사람이 있나? 아니, 본캐 부캐가 있는데, 아니 들어봐봐. 본캐 초대장을 받았어. 근데 부캐한테 초대장 초대 안 보내는 미친 사람이 있나? 아씨, 계열받네. 어. 여쭤봐야겠다. 떴나? 어. 바로 사니 안녕하세요. 뜨셨나요? 아, 하고 계세요? 네, 파이팅! 내가 재물이 됐어요. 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음. 진행 중이세요? 진행 중이세요? 아직 안 보셨어요? 지금요? 파이팅! 저 재물 됐거든요. <laughs> 어, 기가 막힌 거 떴어요.
이미 하나 나왔어요.
이로치요? 오! 볼 수, 아, 지금 안 되는구나.
아직 안 해가지고.
아, 진짜요? 네. 와, 아, 부러워요.
어, 나왔어?
어, 나오셨대요. 와, 저는 안 나왔어요. 이삼이육이요? 엄마, 해도볼인가, 이거? 어, 기운 좀 받아갈게요.
어, 잡혔어요? 아, 망했어.
어? 백이다!
백이다. 와!
와, 이로치랑 백, 백 떴어요.
백이다. 웬일이야. 진짜 대박이다.
와.
난 잡았네. 난 잡았어. 이 폰에서 다 나왔어요.
와.
폰이 좋아야 돼.
와. 이로치 주인공. 어. 와, 대박이네.
세 폰이야, 이거.
어? 뭐야?
아니, 내 뮤츠를 달라고. 아니, 이것도 되게 안 뜨는 건데 이게 왜 뜨냐 갑자기. 와, 진짜 한 끗 차야 이로치라는 게 말이야. 와, 이로치가 진짜 한 끗 차다니까. 이거 진짜 안 뜨잖아요 여러분. 가디 이게 바뀐 거구나. 뒤바뀌었다. 응, 그렇게 된 거야. 어? 어? 이로치 또 복쳐 나왔는데?
수고해요.
아닐 거다.
해트트릭을 얘가 먼저 했는데?
아니, 이거는 무슨 의미냐? 어, 연두 색깔 이로치 뮤츠가 나온다는 뭐 그런 신호탄? 볼게요. 자, 모름님이 도와주셨고, 모름님, 아, 이거 한 번만 눌러볼래? 자, 아, 잠깐, 잠깐, 잠깐만. <laughs> 나왔어? 우리 친구가 뮤츠 했어?
네. 아,
뮤츠 나왔어? 어, 뭔데?
아, 이거 패스권이 안 나왔어요, 아직까지.
아니, 뮤츠 했어? 잘 떴어?
네.
봐봐.
문판 네.
육 일? S급? 야무쳤네. <laughs> 기운 좀 줘. 왜 안 반짝여? 이펙트 봤나?
나오는 거예요.
야! 아, <laughs> 놀랬지? 음, 영구인데요?
예?
저는 이제 앞으로 포고 방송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영구 삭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적당히 안 나와야지. 이 와중에 꼴찌 했는데 영구 삭제해야 돼. 답이 없어. 답이 없어. 내려갔어. 삼 퍼인가? 이 퍼인가? 허브에 바로 떴더라고요. 육만 대였죠 원래.
네.
잡았거잉. 망했거잉. 개체값은 마지막은 어, 십이, 십, 십. 야, 그냥 어? 십, 십, 십 주직을 했어. 십이, 십, 십이 뭐야? 십이, 십, 십이. 에이씨. 기가 막히게 떴네. 완마 씨. 아, 진짜 씨. 속상하네 씨. 자, 다음 주에 전 서울 갑니다. 서울 역삼동
몇 시 거예요?
다섯 시 반. 다섯 시 반에 보시죠. 가시죠. 아, 마씨.